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번에 우리가 같이 읽어볼 것은 Edith Wharton의 A Journey, 여행이라는 단편 소설입니다. 일단 기차 여행이기도 하지만 이 여성 주인공 인생의 어떤 여정을 암시하는 면도 있고요. 이들의 여정을 주변에서 관찰하는 다른 여행객들의 여정까지도 같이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죽음이 등장하는데요. 정말 이 남편의 죽음은 왜소한 죽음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남편의 죽음은 왜 이렇게 사소해지고 왜소해졌나? 살아서 남들에게 불편이 된 삶이 느껴지고요. 또 죽어서도 심지어 배우자에게도 불편이 된 죽음을 생각하게 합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주변의 삶을 일시 정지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죽음은 살아있는 자들을 주목시키고 일정 기간 동안 죽음 그 자신의 규칙에 따라서 남아있는 자들의 삶의 디테일들을 배열하게 됩니다. 그런 힘을 지니고 있는데 이 A Journey의 남편의 죽음은 죽음 자체가 민폐가 될까봐 전전긍긍하다가 죽는 죽음을 생각하게 하고, 또 남아있는 그 부인이 이 죽음을 처리하는 과정 자체도 정말 뭐라고나 할까요? 안타깝고 좀, 아, 정말 왜 이렇게 죽음이 왜소해졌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합니다. 중간중간 이야기를 또 이어갈 텐데요. 요런 첫 그 인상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앞부분에는 어, 어떻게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나 이런 얘기가 먼저 제시가 됩니다. As she lay in her berth, berth는 기차의 여객 침대니까요. 여객 침대에 누워 있을 때에 뭐 하면서 staring at the shadows overhead, 머리 위 그림자들을 응시하면서, 예, 누워있는 장면이고 불빛들이 휘끄디끄 지나가면서 그림자진 모습들을 상상하시면 되겠죠. The rush of the wheels, 바퀴의 돌진인데요. 빠르게 회전하면서 돌진하는 움직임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was in her brain, 머릿속에 차 있었다. Driving her deeper and deeper, 그녀를 더 깊이 몰아넣으면서 어디로? Into circles of 원으로, 원 안으로. Wakeful lucidity. Wakeful은 잠 못 이루는, 지금 잠이 안 옵니다. Lucidity는 말짱말짱함 이런 말이죠. 이게 맑음, 투명함이란 말인데 잠을 못 이뤄서 말똥말똥한 상태 있죠. 그런 거를 염두에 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잠 못 이뤄 말똥말똥해진 상태의 그 원들, 요 원은 앞에 있는 바퀴의 회전하고 연결해서 쓴 이미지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원들 안으로 그녀를 점점 더 깊이 몰아넣고 있었다. 네, 이 첫 문장부터 사실 쉽지가 않죠. 구문 자체는 어렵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추상적인 단어나 이미지들을 통해서 인물의 심리 묘사를 하고 있고 상당히 시적인 면이 좀 있습니다. The sleeping car had sunk into its night silence. 침대차는 그 밤의 정적에 잠겨 있었다. Through the wet window pane, 그 젖은 유리창을 통해 she watched the sudden light, 갑작스러운 불빛들, 그리고 the long stretches of hurrying blackness. Stretch 하면은 길게 뻗어 있는 걸 가리키죠. 이 연속, 일련 이런 말인데 길게 뻗은 일련의 뭐 서둘러 다가오는 어둠입니다. 그러니까 바삐 지나는 어둠의 긴 펼쳐짐, 이 창밖 풍경을 생각하면 되겠죠. 지나가다가 갑자기 이제 마을이 지나면은 불 켜진 불빛들이 보일 테고요. 확 갑자기 나타난 불빛들이 있을 테고요. 그러고 나면 다시 또 빠르게 옆에 지나가는 어둠들의 긴 펼쳐짐, 이런 것을 보게 될 겁니다. Now and then, 이따금 she turned her head, 고개를 돌려 looked through the opening, 들여다보았다. Opening은 열린 틈이죠. In the hangings, hanging은 지금 커튼이 드리워진 건데 벽걸이 천이나 커튼을 가리키죠. At her husband's curtains across the aisle. Aisle은 기차나 비행기 등의 그 좌석 사이에 있는 통로를 가리키니까요. 그 통로를 가로질러 쳐져 있는 남편의 커튼에 그게 드리워져 있는데 그 틈입니다. 그 사이를 들여다보았다. She wondered restlessly. 그녀는 궁금해하였다. Restlessly. 이런 상태인 겁니다. 불안하게, 초조하게, 잠을 못 이룬 상태로. 뭔지 if he wanted anything. 그가 원하는 게 뭐 없는지. 그리고 if she could hear him. 뭐 무슨 소리를 들은 게 아닌지. If he called. 그가 불렀다면. 그러니까 남편이 무슨, 여기 he는 남편입니다. 뭐 혹시 원하는 게 없는지. 불렀는데 내가 혹시 못 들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불안하게 있는 거죠. His voice had grown very weak. 목소리가 크면 뭐 편하게 있다가 들리면 응하고 이러면 좋은데 그의 목소리는 아주 약해졌다. Within the last month, 지난 몇 달 사이에. 그리고 it irritated him. 그리고 그것이 그를 안달나게 하였다. 짜증나게 하였다. When she did not hear. 그녀가 듣지 못할 때. This irritability. 이 짜증, 성미가 급함인 거죠. This increasing childish petulance. 이 증가하는 유치한 성마름, 토라짐, 그것은 seemed to give expression. Give expression to 하면 무엇을 나타내다, 표현하다 이런 말이죠. To their imperceptible estrangement. 그들의 estrangement는 소원함입니다.
Imperceptible, 알아차릴 수 없는, 알아차릴 수 없게 점점 소원해지고 있는 그들의 상태를 표현해 주는 것 같았다. 사람이 짜증을 낼 때는 뭐 때문에 이유가 있겠죠? 바로 이런 이유, 들이 소원해지고 있다는, 그렇지만 눈에 띄지 않게 소원해지고 있다는 걸 표현해 주는 것 같았다.